오, 하이 샀나?
아, 샀죠?
오, 자수됐는데. 아, 고등비.
네.
아, 나 좋아하지.
아, 그런.
오, 지기인데.
아,
안 그래도 그 블로그 댓글 보니까 뭐 리뷰해달라고 막 그런 막 댓글이 많던데. 저는 일단 한번 해봤으니까 여빈턴 거 한번 해보십시오.
네. 아, 갑시다, 그러면.
예. 아니 근데 뭐 나도 잘 못 차긴 한데 우리 여빈턴이 지금 리뷰할 그게 되나 지금?
네.
어?
안 되는데 그냥 뭐 진짜 모르는 인간이 한번 리뷰해봐야 이제 약간 느끼지 않을까요?
진짜 일반인이 해보는 리뷰.
네. 아, 진짜 축구화에 1도 모르는 놈이 리뷰를 해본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막 화이팅 하십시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크레이지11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번 다이아몬드 엣지 팩으로 나온 코파센스.1 TF입니다. 궁금해하시던 구독자분들이 많아 리뷰해볼까 하는 와중에 때마침 우리 옆 작가가 내돈내산을 해버렸습니다. 강요한 거 아닙니다. 예, 자기가 샀어요. 얘는 정말 축구화에 대해 잘 모르지만 실착까지 한번 시켜봤습니다. 축구화를 1만 아는 사람의 눈으로 바라본 코파센스.1 TF 한번 알아보시죠. 발길이 26.5, 발볼 9.7, 발등 9cm 기준으로 270을 착용했습니다. 무게는 270 사이즈 기준으로 약 337g입니다. 다른 제품에 비해 확실히 묵직하죠. 기존의 코파와 디자인은 같습니다. 신을 때 여유로운 거에 비해 신발이 헐렁한 느낌은 없었습니다. 길이는 엄지손톱 정도 남았고 발볼과 toe box는 여유로운 편입니다. 터치 pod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TM4 프로처럼 타이트한 느낌은 없었기 때문에 기존과 동일한 사이즈 그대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가죽으로 이루어진 어퍼와 내부 스웨이드 소재가 발을 감싸주고 쿠션 폼이 발을 잘 잡아주어서 최상의 착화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죽을 따라서 양각된 능선, 인사이드와 아웃사이드 위치한 pod가 볼터치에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tongue은 분리형이고 얇은 쿠션들이 부분적으로 적용되어 있지만 너무 얇기 때문에 크게 체감되지는 않았습니다. 스터드를 보시면 등고선처럼 생겼고 각 스터드가 다른 방향으로 향해 구성되어 있어서 방향 전환도 별 문제 없이 되었고, 센스포드가 발도 잘 잡아줄 뿐만 아니라 묵직한 무게 때문인지 발이 미끄러진다는 느낌은 전혀 없었습니다. 원래 드리블을 잘 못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에 착착 감기는 느낌과 생각보다 공의 반발력을 잘 받아주는 느낌이고 천연가죽이라 그런지 인조가죽보다 미끄러운 느낌이 덜했습니다. 숏패스를 받을 때나 줄 때 부드럽게 받을 수 있네요. 롱패스 주는 거와 받는 건 자기 발의 감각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연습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프레데터 엣지만큼은 아니지만 슈팅할 때 묵직한 느낌입니다. 특히 제일 느낀 점은 기존 팬텀 GT를 착용했는데 코파를 착용하고 나서 슛이 조금 더 세게 날아간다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감아차기, 발등 자유롭게 써보라 했는데 천연가죽 제품을 찾으신다면 TM4 말고도 코파센스 한번 고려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 오늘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리뷰를 시킬지 설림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